네, 저는 여기서 개인교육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교육에 활용하고 있는 로봇을 점검하고 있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저는 일어날 수 없었어요.
어머, 어머. 네, 이곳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교육운영팀인데요. 이곳은 과학관의 개인과 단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바로 제 자리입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되게 좋죠? 네, 저는 여기서 개인교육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마다 학기별 시간표 인원 파악도 하고 학기별 안내문, 디아이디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장 환경관리 업무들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 업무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지금은 저의 메인 업무인 학기별 시간표 디아이디 업데이트를 진행 중입니다. 학기별 인원에 따라서 만들어 놓은 시간표를 사이니지 사이트에 업데이트하는 건데요. 이 안내문을 정확히 업데이트 해주어야지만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원활하게 수업 장소에 입장이 가능하답니다. 그러면 저는 잠깐 업무에 매진해 볼게요. 네, 제 첫 번째 업무가 끝났는데요. 그럼 한번 두 번째 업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 업무를 하러 가기 전에 어, 저희 부서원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그중에 연구원님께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요청드려 보겠습니다. 연구원님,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오혜연 선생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연을 배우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이 로봇은 학생들이 블록 코딩과 머신러닝으로 제어할 수 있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지금은 교육에 활용하고 있는 로봇을 점검하고 있는데요. 연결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그 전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귀여워요.
저는 일어날 수 없었어요.
어머, 어머.
다시 한번 시도하거나 리부팅해 보십시오.
<laughs> 연결이 잘 안 됐네요. 한번 해볼게요. 얘가 또 신기한 게 이게 자랑, 자랑을, 자랑거리가 많아요. 방귀 끼기, <laughs> 방귀 끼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라?
<laughs>